안녕하세요. 매일 성장하는 엄마, 책친구 마들렌입니다. 목소리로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타이탄의 도구들. 자기개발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이 읽고 계시죠. 이 책은 2017년에 국내에 처음 출간됐는데 2020년 8월에 표지 디자인을 바꾸면서 7쇄로 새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저자는 팀 페리스이고요. 번역자는 박선령, 정지현입니다. 출판사는 토네이도 출판사예요. 저자인 팀 페리스는 자신의 팟캐스트 채널을 통해서 타이탄들, 즉 세상에서 가장 큰 성공을 이룬 인물들, 이런 분들을 심층 인터뷰했습니다. 자칭 강박적인 노트 수집가로서 저자는 그 주옥 같은 조언들을 모두 기록하고 3년 동안 직접 실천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타이탄들의 성공, 지혜, 건강의 노하우들을 정리해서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초반에 실천 욕구가 막 불타올랐다가 점점 지루해지기도 했어요. 특히 3장의 건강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비현실적인 <laughs> 이야기들이 많아서 연달아 깜짝깜짝 놀랐네요. 제목이 열일했다 싶지만 너무 많은 도구들이 나열되다 보니까 압도당하는 경향도 있었고요. 또 성공으로 가는 노하우를 종합 선물 세트로 받은 느낌도 들었었어요. 하지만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경지에 올랐다고 일컬어지는 분들의 그 성공 노하우들을 하나하나 다 배울 수 있어서 성공 노하우들을 집약해 놓은 그런 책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개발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기본적으로는 읽으시는 기본서 중에 한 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책에서 주장하는 타이탄들의 방법론은 기대보다는 원론적이거나 혹은 엄청 이상하거나 그랬어요. 처음 읽었을 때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재독을 했더니 이 생각은 크게 변함이 없었지만 수용하는 저의 태도에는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침 습관 5가지 외에는 따라해볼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로 어마무시해 보였어요.
그런데 두 번째 읽을 때는 어떤 저와 타이밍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공을 위한 타이탄들의 대단한 도구들에 대한 설명에서 오히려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들도 대단히 대단해서 대단한 사람이 된 것은 아니구나. 처음부터 훌륭했던 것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이분들이 자신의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오른 타이탄들이기 때문에 원래부터 마치 대단한 것을 가지고 태어난 것처럼 생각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들도 우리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다는 뜻이겠죠. 실제로 심각한 우울증이나 중독 문제를 겪었다는 사례들도 만날 수 있었어요. 제가 이 책을 재독했을 때의 느낌은 안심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안심하고 천천히 가도 된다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흉내내볼 수 있겠다는 용기가 생겼어요. 당연히 모든 것을 다 할 수도 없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지만 책상에서 자주 꺼내서 다시 읽고 마음속에 새기며 도전하는 인생을 사는 데에 지침서로 삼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읽을 때 제 마음에 가장 강력하게 들어온 교훈 두 가지가 있어요. 모두 저자가 여러 번 일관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기도 한데요. 첫 번째는 제가 지나치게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지극히 정상적이고 바람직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왔어요. 하지만 그것이 바로 내가 깨고 나가야 할 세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당신이 지금껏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이런 말씀도 있었죠. 지금 당신이 하는 말이 사람들에게 계속 합리적으로 들린다면 당신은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다. 즉각 빠져나와라. 두 번째 교훈은 빨리 가려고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당연한 진리입니다. 이 책 전체를 통틀어 한 문장만 뽑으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단연 이 문장이에요. 시간은 필요한 만큼 걸릴 겁니다. 네, 그럼요. 시간은 필요한 만큼 걸리죠. 서두른다고 소요시간이 짧아지는 것도 아니고 걷지 않고 달려간다고 해서 가야 하는 거리가 짧아지는 것도 아닌데 왜 그리도 마음이 조급했던 건지요.
저는 특히 책 후반부에 나오는 미국 체조 국가대표팀 코치를 지낸 크리스토퍼 소머의 편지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이것은 이 편지 자체로 위로이고 위안이며 동시에 등짝 스매싱을 날리는 듯 직면시키는 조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크리스토퍼 소머의 편지를 여러분께 낭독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께도 용기와 위안을 줄 수 있는 글이었으면 좋겠네요. 친애하는 팀에게. 눈에 보이는 발전이 없을 때 나타나는 좌절감은 탁월함을 향해 나가는 과정에서 필수 불가결한 일입니다. 좌절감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니까요. 탁월함을 추구하는 게 쉽다면 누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탁월함은 좌절감에 대처하는 방법을 찾아낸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 괴로워할 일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건 좌절감 때문이 아닙니다. 조급함 때문이죠. 좌절감과 싸우는 동안 조급함을 느끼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표 달성에 실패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걷고 있는 탁월함의 길이 곧장 뻗은 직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지점에서 다른 한 지점으로 가장 빨리 가는 직선을 그리기 위해 조급함과 초조함을 안고 삽니다. 하지만 비범한 성과는 이 직선 위에서는 만날 수 없습니다. 가장 빨리 결승선을 통과하는 사람은 가장 많은 거리를 뛰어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좌절감, 초조함, 조급함을 극복하는 비결은 간단합니다. 일터에 가서 일을 하고 집에 가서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단 결심을 한 것은 절대 그 생각을 의심하거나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타협하지도 말고요. 눈에 띄는 진전이 없다는 것은 아마도 당신이 일터에 가서 일을 하고 집에 가서 휴식을 취하고 결심한 것을 바꾸지 않는 것 외에도 많은 것을 생각하고 행했기 때문일 겁니다. 다시 말해 집중해야 할 대상이 많아져서 집중을 하지 못하는 역설적 상황을 맞았기 때문일 겁니다.
명심하세요. 드라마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길을 걷다가 작게 튀어나온 돌부리에 발이 걸렸다고 해서 자책할 일도 아니고 뭔가 새로운 일이 생길 거라고 기대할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당신의 심플하지만 단단한 루틴과 습관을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자세와 걸음걸이를 살펴보며 현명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행운은 여기까지일 겁니다. 내가 40년 이상 재능을 가진 어린 친구들을 최고의 선수로 키워낸 경험에 비춰보면 말입니다. 발전과 성과가 없다고 해서 자꾸만 자세를 바꾸고 생각을 고치고 이것저것 다 해보는 사람에겐 좋은 조언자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너무 변화무쌍하니까요. 정해진 일정 같은 건 잊어버리세요. 시간은 필요한 만큼 걸릴 겁니다. 일련의 작은 중간 목표가 아니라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면 당신이 결정하고 지켜야 할 일은 한 가지뿐입니다. 명확하고 단순하면서 직설적이죠. 매 단계를 거칠 때마다 궤도를 벗어나지 않기 위해 작은 결심들을 하고 또 하는 것보다 하나의 큰 결단을 유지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작은 결심을 계속하는 경우에는 당신이 선택한 목표를 무심코 벗어나서 표류할 기회가 너무 많아집니다. 단 하나의 결단은 우리가 가진 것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도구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에게도 어떤 위로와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신호가 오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에게 시간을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